해결되는 거 아닙니다. 지방선거까지 참패를 한다는 것을 필제의 사실로 하시면서 여기서 필요한 것은 낙동강 방어전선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쪽에 튼튼한 진지를 구축을 해서 힘을 길러야 합니다.
맞습니다.
그러고 나서 반드시 인천 상륙작전의 기회가 찾아올 겁니다. 이러한 상황을 전제로 해서 제가 국민의힘의 지금 당장 필요한 여러 가지 혁신 방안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선 국민의힘이 지금까지 다 잘해온 건 아닙니다. 특히 국민의힘이 기득권 중심의 낡은 정당이다 하는 그런 인식을 국민들 머릿속에 박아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타파를 해야 됩니다. 우리의 이 나라를 운영해가는 기본 이념은 자유시장 경제입니다. 그러나 그 근본을 가지면서 때에 따라서는 경제에 관한 규제와 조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이 헌법 제119조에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 헌법학계의 통설은 우리가 사회적 시장경제를 주의를 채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자유시장 경제는 자원의 배분과 또 사회의 발전에 있어서 아주 가장 탁월한 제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도가 가지는 아주 숙명적인 결함이 있습니다. 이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정해진다는 이 메커니즘에서 시장의 실패자는 반드시 생기게 마련입니다. 이 시장의 실패자들이, 사회적 약자들이, 사회적 소수자들이 흘리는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그런 정당이 바로 보수 정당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내다봐야 합니다. 보수 정당이 지금처럼 기득권 중심의 정당이고 토호 집단이고 이 사회를 이끌어 나갈 그 방향에 대한 확실한 대책이 전혀 없는 그런 집단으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면서 지금 우리가 이 위기상에 처해 있습니다만은, 최근의 여러 상황을 봐도 이 사회적으로 중하위층이 사회적 상층부로 올라가는 그 사회 하는 사다리를 철거하는 것을 오히려 진보 정권에서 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과거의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혜안을 돌아봐야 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어떻게 경제개혁법이라는 이 엄청난 이 사회 개편의 그 제도를 도입해서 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어떻게 우리 그 서민들까지 전 국민이 의료보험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그 초석을 마련하셨을까? 이런 것을 우리가 국민의힘이 오늘의 시점에서 실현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전 세계적으로 사회 소수자 보호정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Affirmative Action이라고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막 그런 낡은 관념들 벗어던지고 새롭게 한국판 소수자 보호정책을 마련해야 될 때가 온 것이 아닌가. 이것이 바로 저는 하나의 혁신 방안으로서 제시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한국이 양극화 심하죠. 또 인구 절벽, 이거 너무나 큰 위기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역사적인 책무를 느끼면서 그런 역사적인 인식에 기초해서 획기적인 정책을 마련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좀 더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려볼까요? 한국판 Affirmative Action의 하나의 내용으로서 저는 이것을 주장해 왔습니다. 로스쿨과 의전원, 그리고 의과대학 입시, 그리고 국립대학 입시에서 이건 여기는 정부의 통제가 미칠 수가 있습니다. 정원의 3분의 1은 먼저 경제적 중하위층 자녀들로 충당을 하고 나머지 인원을 일반 전형으로 돌리도록 하는 그런 획기적인 정책도 우리가 검토를 해야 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저는 저쪽에도 있어보고 이쪽에도 있어봤습니다. 근데 보수를 한마디로 제가 딱 피부로 와닿는 걸 정의하자면 좀 인정머리가 없습니다. 저쪽은 좀 다르죠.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을 많이 욕을 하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 생각, 그렇게 분기탱천의 마음을 갖고 계신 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대통령이 갖고 있는 아주 특유의 장점이 있습니다. 사람을 키운다는 것입니다. 이 사회를 이끌어갈 사람이죠. 오늘 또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고, 국민의힘의 지금까지 국민의힘을 자양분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싱크탱크 하나 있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런 싱크탱크를 만들어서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인터넷 뭐 요즘 챗GPT 이런 뭐 다 담아놓는데 뭐 그거 필요 없는 걸 뭐라 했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성남시장 시절부터 이 휘하에 많은 인재들을 길렀습니다.
컴퓨터에 지금 뭐 챗GPT에 요즘 다 나온다고 무슨 지식이고 뭐 필요 있나 그.
우리는 우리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인재들을 길러야 하는 것입니다.
이면서.
그들에 대항해서 그들을 능가할 수 있는 인재들을 키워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울러서 이 미래지향적 공책이라든지 그런 획기적인 방안들을 우리가 국민의힘에서 당의 혁신 안으로서 검토를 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 자리에서 제가 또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만은 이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신상필벌의 원칙을 당의 혁신안으로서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봉숭아학당입니다. 이거는 각자 하고 싶은 말 하면서 당이 어찌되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당의 당규를 보면은, 국민의힘 당규를 보면 버젓이 윤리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러나 윤리위원회라는 것이 도대체 유명무실한 기구로 변질됐습니다. 대단히 죄송한 말씀입니다만은 신평을 부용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윤희숙 혁신위원장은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혁신안은 혁신위원회 한번 열지 않고 자기가 생각하는 혁신안을 이 혁신위원회 안이라고 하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걸로 해서 이 국민의힘이 다시 이 분란에 빠지면서 이 지지율이 푹푹 빠지는 그 원인이 됐습니다. 이런 행위는 당을 망치는 행위입니다. 정당뿐만 아니라 모든 조직에서 이렇게 자기의 이익만 앞세우면서 개별 행동을 한다 그러면은 그 조직이나 단체나 기구나 어떻게 운영돼 가겠습니까? 당의 윤리위원회는 바로 이런 행위에 대해서 손을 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제가 볼 때 당 윤리위원회는 뭐 하는 기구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소극적이고 너무나 무책임하고 너무나 안목이 없습니다. 바로 이 신상필벌의 원칙이 적용되려면 당의 윤리위원회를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신상필벌의 원칙, 잘하는 사람한테 잘한다고 그러고 못하는 사람한테 벌 주고 하는 것이 신상필벌의 원칙입니다. 이것이 중국의 고대의 한비자 이래도 확립된 조직에 관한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이 원칙이 국민의힘에서는 무너져 있습니다. 언제라도 다시 그 국민의힘의 그 봉숭아 학당처럼 이거 나타나서 이 국민의힘을 이 분쟁의 물결 속으로 휩쓸어버릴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국민의힘은 아무런 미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혁신하고.